안에 1965년에 모리스 비츠올드라는 젊은이가 막다른 골목으로 이어지는 틈새로 기어 들어갔어요. 44년 후 의대생 존 존스의 이야기에서 같은 일이 반복되었어요. 는 아무데도 가지 않는 좁은 통로에 거꾸로 갇혔죠. 두 사고는 비슷한 원인을 공유해요. 각 경우에 이 남자들은 같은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어요. 들은 머리를 앞으로 하여 미지의 세계로 기어 들어갔죠. 지하 동굴을 발로 기어 들어가면 이런 사고를 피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우리는 20세의 남자 닐 모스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밝혀내요. 는 발을 먼저 하여 어둡고 숨막히는 우물로 내려갔어요. 하지만 결과는 예상과 달랐어요. 닐의 여정은 가 위험하고 미지의 터널에 갇히면서 고통스러운 방향으로 바뀌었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구조팀은 압도적인 어둠과 끈적한 진흙과 싸우며 지구 표면 아래에 잠재된 위험에 대한 강렬한 경고를 남기고 있었어요. 1959년 3월 22일 일요일, 8명의 동굴 탐험가들이 잉글랜드 더비셔의 캐슬턴을 바라보는 유명한 동굴인 피크 캐번으로 대담한 탐험을 떠났어요. 그들 중에는 옥스포드의 발리올 칼리지에서 탐험에 대한 열정으로 유명한 20세의 철학 학생 닐 모스와 오스카 해킷이 있었어요. 그는 영국 동굴 탐사협회 회원들과 함께 있었고 모험의 흥분을 나누고 있었어요. 그들의 목표는 이 동굴 입구에서 약 반 마일 떨어진 통로에 잠수하는 것이었어요. 알려진 시스템의 한계를 확장하고 2주 전에 발견된 측면방의 균열을 조사하는 거였어요. 동굴에 들어가는 것은 자체적으로 도전 과제를 안고 있었어요. 약 1000피트 아래로 내려가면서 비밀 동굴의 미로를 통과해야 했죠. 들어가자. 탐험가들은 무크덕 구역의 위협적인 구간에 직면했어요. 그들은 주로 비가 온 후에 자주 물이 차는 좁고 습한 터널을 지나야 했죠. 이것은 비교적 더 쉬운 볼더 패시지로 이어졌어요. 하지만 여전히 불규칙한 장애물들을 넘는 것이 필요했죠. 통로에서 약 150m 지점에 상층 갤러리 북쪽 벽에 3m 높이의 경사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한쪽에는 가파르고 진흙투성이의 자갈 위에 피커링 패시지가 있었어요. 그곳은 무릎을 꿇고 기어가며 전진해야 하는 좁고 긴 길이었죠. 그곳은 이상한 곡선과 진흙탕, 우물로 끝났어요. 위쪽에 사람의 몸을 수용할 수 있을 만큼 큰 눈의 구멍이 다음 도전을 나타내고 있었어요. 허벅지 높이의 진흙탕 수영장을 지나면 통로는 가장 잘 장식된 방 중 하나인 스탈라그마이트 방으로 이어져요. 지금은 이 방을 무스 방이라고 불러요. 닐은 알고 있었어요.
그 방과 이전에 발견된 신비로운 좁은 우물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그는 숨이 멎을 듯한 방을 목격하고 균열을 탐험할 생각에 기대를 감추지 못했어요. 팀이 동굴에 들어갔을 때 그건 1시간 넘게 팔꿈치로 밀치고 기어가고 오르는 힘든 과정이었어요. 이건 평범한 탐험이 아니었어요. 천피 아래에서의 도전적인 모험이었고 상당한 에너지와 노력이 필요했어요. 지정된 방에 도착하자 그들은 주변의 자연 아름다움에 감탄하며 걸어다니는 데 시간을 좀 보냈어요. 힘든 기어가기로 인한 피로에도 불구하고 그룹은 땅에 있는 균열에 신나게 다가갔어요. 균열의 입구는 일반 사람이 통과할 수 있을 만큼 넓었고 대략 1m에 70cm 정도였어요. 닐은 그 통로 너머에 무엇이 있을지 궁금해하며 마음이 사로잡혔어요. 아무도 우물의 바닥까지 모험을 가지 않았지만 그 깊이가 대략 40피트 정도라고 추정했어요. 우물은 12피트 정도 수직에서 약간 기울어져 있었고 그 뒤에는 이 안이 10피트 길이의 경사진 침대 평면으로 이어지는 도전적인 회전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18피트의 수직 낙하가 이어졌어요. 오후 3시 30분쯤 그룹은 좁은 공간과 접근하기 어려운 장소에 들어가기 위해 사용하는 유연한 측면 사다리를 내려갔어요. 모스는 미지의 세계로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그는 아래로 미끄러지며 조심스럽게 움직였죠. 그는 묶여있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균열의 좁음이 그가 아래로 미끄러지는 것을 막을 것이라고 믿었거든요. 내려가자마자 그는 믿을 수 없을 만큼 좁고 폐쇄적이며 폐쇄공포증을 유발하는 회전 공간을 만났어요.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는 성취감을 느끼며 그곳을 잘 탐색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그는 다음 몇 미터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어요. 내려가는 동안 그는 팀과 지속적으로 소통하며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다고 확신시켰어요. 사카롤라 회전을 성공적으로 통과한 후 모스는 우물의 나머지 부분에 접근할 수 있었어요. 그가 계속해서 내려가자 아래 불규칙한 것들이 느껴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 그는 사카롤라 세션에서처럼 그들 주위를 잘 돌아다닐 수 있을 거라고 믿었을지도 몰라요. 어느 정도 진행하려고 애쓴 후 그는 마침내 돌이 그의 길을 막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가 돌을 제거하고 좁은 공간에서 움직일 수 없다는 것을 이해하자 그는 다시 올라가기로 어려운 결정을 내렸어요. 안타깝게도 모스는 사다리를 오르기 위해 발을 충분히 들어올릴 수 없었어요. 그는 겨우 18인치 너비의 타원형 균열에 갇혀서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며 소리쳤어요. 균열은 15인치 노트북보다 조금 더 넓었어요. 닐을 몇 미터 올리기 위해 사다리를 당기려는 노력에도 불구하고 사다리는 동굴의 표면과 모스의 몸 사이에 끼어버렸어요. 그의 구조 요청 소리가 구멍의 깊은 곳에서 메아리쳤어요.
어떤 방향으로도 움직일 수 없는 상태입니다. 이런 어려움은 동굴에서 흔히 발생하는 일입니다. 처음에 모스의 동료들은 구조가 로프를 내려서 그를 안전한 곳으로 끌어올리는 간단한 문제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곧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았습니다. 그의 복귀를 돕기 위해 가벼운 손줄이 내려졌지만 로프를 이용한 여러 번의 구조 시도는 모두 실패로 끝났습니다. 각 로프는 부서지거나 바위의 가장자리에 걸려 끊어졌습니다. 이것은 아마도 모스에게 공황을 일으켰을 것입니다. 그가 올라가려고 할 때 그는 소켓 아래에 단단히 갇혔습니다. 다리를 구부려서 발을 고정하거나 팔꿈치를 굽혀서 더 올라갈 수 없었던 그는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상황의 긴급성을 인식한 몇몇 동굴 탐험가들은 추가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떠났습니다. 몇 시간 안에 잉글랜드 전역에서 자원봉사자들이 닐을 구출하겠다는 공동의 결단으로 피크 동굴로 모였습니다. 수백 명의 자원봉사자들이 왕립 공군, 경찰, 심지어 해군의 도움과 함께 구조 작업에 참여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닐이 갇힌 지 몇 시간 후 구조자들은 또 다른 예기치 못한 장애물을 발견했습니다. 이 시점에서 우물의 공기는 심각하게 오염되었고 모스의 몸이 공기 흐름을 차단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혼란스러움이 분명해졌고 그의 행동은 점점 더 비이성적으로 변했습니다. 목격자들은 그가 덜 협조적이라고 묘사했습니다. 그의 상황의 심각성에 대해 전혀 걱정하지 않는 듯 보였고 심지어 다른 사람들에게 나가서 식사를 하라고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경험이 풍부한 동굴 탐험가들이 닐 모스에게 도달하기 위해 우물로 보내졌지만 하나씩 독성 공기에 의해 물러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세 명의 자원봉사자가 하강을 시도하다가 의식을 잃었습니다. 마침내 네 번째 자원봉사자 피터스가 모스의 가슴에 로프를 묶는 데 성공했습니다. 끌기 시작하자 그들은 이것이 그들의 호흡 곤란을 더욱 악화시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의 상황에 대한 소식이 인근 마을에 빠르게 퍼졌습니다. 용감함과 능숙함으로 유명한 경험 많은 동굴 탐험가들이 피크 동굴로 서둘러 갔습니다. 그들은 로프, 산소 마스크, 임시 들것을 가지고 위험한 우물을 탐색할 결심을 했습니다. 하지만 하강은 힘든 경험이었습니다. 어깨보다 조금 더 넓은 좁은 통로가 구불구불하게 이어지며 폐소공포증을 유발했습니다. 닐의 호흡에서 나오는 독성 공기가 그의 폐를 공격하고 시야를 흐리게 했습니다. 하나씩 그들은 패배한 듯이 나타났고 신선한 공기를 갈망하며 숨을 헐떡였고 그들의 눈은 붉고 따가웠습니다. 왕립 공군이 산소 실린더와 특수 장비를 현장으로 운반했습니다. 오후 12시 30분에 산소 탱크가 도착했을 때 결국 그녀는 여전히 부족했습니다. 밤새 산소를 계속 주입하기로 결정했고 아침에 좁은 구멍을 잘 탐색할 수 있는 민첩하고 경험이 풍부한 동굴 탐험가를 보낼 계획이었습니다. 둘째 날의 첫 시간에 8세의 준 베일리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겠다는 결심을 하고 도착했습니다. 그녀는 모스의 어깨를 풀어주고 그를 끌어내기 위해 필요하다면 그의 쇄골을 부수는 것을 제안했습니다. 하지만 전설적인 베일리와 다른 자원봉사자들의 노력조차도 유해한 증기에 의해 좌절되어 그들은 후퇴해야 했습니다. 월요일 오후 초반 모스가 동굴에 들어간 지 거의 24시간이 지났지만 그의 힘든 호흡 소리는 여전히 들릴 수 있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에도 불구하고 팀은 결단력을 유지했습니다. 압축 공기 실린더가 더러운 공기를 정화하려는 시도로 사용되었습니다. 벽, 계단, 그리고 밧줄은 진흙으로 덮여 있어 모스의 위치를 가리고 있었습니다. 보이는 것은 진흙으로 막힌 곳뿐이었고 모스는 움직이지 않는 자세로 단단히 갇혀 있었으며 한 팔은 계단의 한 단 아래 움푹 들어간 곳에 억지로 끼워져 있었고 이는 그가 스스로를 풀어보려는 헛된 시도였습니다. 한편 끊임없는 비가 피크 동굴의 머키덕스 지역을 침수시킬 위협을 하고 있었습니다. 모두의 안전을 위해 철수하는 것이 권장되었습니다. 비가 잦아들자 구조 작업에 합류한 RAF 의사와 함께 그들은 다시 구멍의 입구로 돌아갔고 그곳에서 모스의 마지막 호흡 소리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아무 소리도 없었습니다. 닐 모스, 닐 모스. 3월 24일 화요일 사망 선고를 받았습니다. 1959년 닥터 허키드는 이 경험을 환자를 실제로 보지 않고 사망을 선언한 첫 번째이자 유일한 경우로 묘사했습니다. 모든 승인 과정 동안 모스의 아버지 릭 모스는 터널 입구에서 기다렸습니다. 그가 아들에게서 몸을 다른 누군가가 위험을 감수하기 전에 장소에 두어달라고 요청한 사람이었습니다. 대중의 믿음과는 달리 구멍의 바닥은 자주 보도되는 것처럼 콘크리트가 아니라 방의 바닥에서 수집한 느슨한 돌들로 봉인되었습니다. 한때 잘 꾸며졌던 방은 작은 구멍을 품고 있었지만 결국 닐 모스의 마지막 안식처가 되었습니다. 닐 모스의 이야기는 전 세계의 주목을 받았고 미국, 호주, 영국의 신문에 헤드라인으로 실렸습니다. 오늘 석순동굴은 비극적으로 목숨을 잃은 용감한 젊은 동굴 탐험가를 기리기 위해 이끼 동굴이라고 불립니다.
1965년 모리스 비첼이라는 젊은이가 막다른 골목으로 이어지는 균열을 기어갔습니다. 44년 후 의대생 존 존스의 이야기가 반복되었습니다. 그는 아무데도 연결되지 않는 좁은 통로에서 거꾸로 갇혔습니다. 두 사고는 비슷한 원인을 공유합니다. 각 경우에 이 남자들은 같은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그들은 머리를 앞으로 하고 미지의 세계로 기어갔습니다. 만약 발로 기어가면서 지하 동굴을 탐험하면 이런 사고를 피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20세의 남자 닐 모스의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공개합니다. 그는 발을 먼저 하여 어둡고 숨막히는 우물로 내려갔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예상과 달랐습니다. 닐의 여정은 그가 배신적이고 미지의 터널에 갇히면서 고통스러운 방향으로 바뀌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구조팀은 압도적인 어둠과 끈적한 진흙과 싸우며 지하 탐험의 위험성을 정말로 강하게 상기시키는 기록을 남겼습니다. 1959년 3월 22일 일요일, 8명의 동굴 탐험가 그룹이 영국 더비셔의 캐슬턴을 바라보는 유명한 피크 동굴로 대담한 탐험을 시작했습니다. 그들 중에는 오스카 해킷과 20세의 철학 학생 닐 모스가 있었습니다. 그는 옥스포드의 베일리올 칼리지에서 탐험에 대한 열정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영국 동굴 탐험협회 회원들과 함께 있었고 모험의 흥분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동굴 입구에서 약 반 마일 떨어진 통로에 들어가 알려진 시스템의 경계를 확장하고 2주 전에 측면방에서 발견된 균열을 조사하는 것이었습니다. 동굴에 접근하는 것은 자체적으로 도전 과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탐험가들은 비밀 동굴의 미로를 통해 지하 1000피트 가까이 내려가야 했습니다. 입장하자 탐험가들은 강력한 무키덕 구간에 직면했습니다. 그들은 주로 비가 온 후에 자주 물이 차는 좁고 습한 터널을 탐색해야 했습니다. 이것은 비교적 더 쉬운 구간인 볼더 패스로 이어졌지만 불규칙한 장애물들을 넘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통로에서 약 150m, 상층 갤러리 북쪽 벽에는 그들을 기다리는 3m의 오르막이 있었습니다. 부서진 돌 위로 높이 올라가면 피커링 패스가 있었습니다. 이곳은 무릎을 꿇고 기어가며 긴 구간을 조작해야 하는 좁고 긴 길이었습니다. 이상한 곡선으로 끝났습니다. 진흙탕 우물 위에 사람의 몸을 수용할 수 있을 만큼 큰 눈구멍이 다음 도전을 나타냈습니다. 무릎 높이의 진흙탕 수영장 외에도 그 통로는 가장 장식이 화려한 방 중 하나인 석순방과 이전에 발견된 신비로운 좁은 우물로 이어집니다. 그들은 인상적인 방을 목격하고 균열을 탐험할 기대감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팀이 동굴에 들어갔을 때 그들은 1시간 이상 팔꿈치를 밀고 기어가고 오르는 힘든 과정을 거쳐야